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.
이제 곧 가요.
<laughs> 웃기네. 되게 좋아하면서.
<laughs>
갈 때 되면 되게 좋아해요. 이제 헤어질 때 된 것 같다고.
아니야, 슬퍼.
근데 이번 연도 두 달에 한 번씩 보는 것 같아. 그지? 다다음 달도 오잖아. 한 달 반 뒤에 오잖아. 아, 내일 모레 갑니다.
<laughs>
그만해, 그만해. 너무 좋아해. <laughs> 가니까 기분 나이스? <laughs> 딱 하필 나이스네. 봐봐.
우리 테이블이 리스야, 원래는.
테이블 이름이 나이스.
<laughs> Nice.
가니까 좋냐?
Yes.
아, 야.
Nice. 하필 또.